이 솔로몬에게서 배우는 인생 교훈. 이 인생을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말고 함부로 살지 말고 낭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오늘 솔로몬의 조언을 들어보면 십육 절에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. 이게 솔로몬의 조언이에요. 근데 삼가지 아니한다, 이 뜻은 뭐냐 하면 경멸하다, 가볍게 여긴다는 것입니다. 나의 행실을 삼가지 않는 것은 내 인생을, 내 자신을 경멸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삶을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. 귀하게 신중히 그리고 진정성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내 자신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.